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36절에서 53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24장 36절에서 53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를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 아직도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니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기록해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볼지어다 내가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들을 데리고 베다니 앞까지 나가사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실 때에 그들을 떠나 하늘로 올려지시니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육신적인 부활을 증명하시고 그리고 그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리고 승천하시는 그 내용으로 오늘 되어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처음 봤을 때 제자들은 마치 유령으로 생각했습니다. 37절을 보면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했습니다. 여기 영이라고 하는 것은 유령과도 같은 거예요. 다른 성경에 보면 이 부분을 아예 유령을 뜻하는 헬라어 판타스마를 써서 그 보는 것을 유령으로 생각하는지라 라고 번역한 성경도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는 유령이 아니고 나는 너희들에게 정말 육신적인 부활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의 살을 만져보라. 그리고 나를 뼈가 있음을 너희들이 만져보라고 구운 생선 한 토막을 제자들 앞에 또 드시면서 본인이 육신적인 부활을 했음을 보여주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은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그냥 말로만이 아니라 오늘 유령이 아니라 오늘도 육신의 참다운 부활을 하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전통적으로 천사는 먹지 않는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이 잡수시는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유령이나 천사가 아니라 우리와 같이 먹고 마시는 바로 육신을 입은 사람이라고 그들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무엇보다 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을 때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을 통해 몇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먼저는 오늘 우리 부활하신 주님을 통해 참다운 평안함을 누리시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에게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합니다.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으라 했습니다. 마태복음 28장 9절에도 보면 무덤에 찾아갔던 그 여인들에게 우리 주님은 그들을 만나서 평안하냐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 이하에 보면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해서 문을 닫고 있을 그때 나타나실 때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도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 번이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 코로나 상황 가운데도 한 치 앞도 보이지 않는 우리에게도 우리 주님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맛보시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놀람과 무서움이 변해서 기쁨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복음서에 나타난 부활의 기사는 모두 다 공통적이에요. 처음에는 놀라고 그리고 두려워하다가 그 다음에는 기쁨으로 변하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주님을 볼 때 여러분 두렵고 떨리는 마음이 아니라 오늘도 기쁨으로 주님을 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 제가 조용기 원로 목사님을 3번 봤어요. 직접 앞에서. 제가 대학부 때 대학부 여의도 순복음교회 대학부 회장을 한다고 인사를 드리러 갔는데 우리 조 목사님 얼굴을 못 봤어요. 우리 목사님 구두만 봤어요. 반짝이는 구두만 봤어요. 얼굴을 보면 내 죄가 다 드러날 것 같고 뭔가 내가 저기 할 것 같아서 얼굴도 못 보고 구두만 보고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두 번째는 월드미션 대표로 임명장을 받으러 올라갔는데도 거기서도 목사님 얼굴 한번 못 봤어요. 그냥 반짝이는 구두만 보고 내려왔어요.
세 번째는 그 국민일보에서 뭐 안수한다고 하는데 그때도 목사님 얼굴을 못 뵀어요. 그냥 반짝이는 구두, 빨간색 넥타이만 봤던 것 같아요. 근데 세 번 다 목사님 구두가 똑같다라는 것만 기억납니다. 마치 꼭 우리가 주님을 볼 때도 그렇지 않을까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 물론 있어야겠지만 우리 기쁨으로 주님을 볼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본문의 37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나타났을 때 제자들은 놀라고 무서워했습니다. 하지만 41절을 보세요. 그들이 너무 기쁨으로라고, 놀랍고 무서워하던 그 마음이 기쁨으로 변화했다라는 것이죠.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와 그리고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러 갔다가 주의 천사를 만났는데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그리고 이후 8절에 보니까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 쳤다라는 것입니다. 무서움은 남아 있었지만 무서움은 사라지고 기쁨이 점점 더 커져갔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움과 의심과 놀람, 이 모든 것들이 부활을 기점으로 해서 기쁨과 확신, 이와 같은 것으로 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의 손과 발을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39절에 보니까 내 손과 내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예수님은 손과 발을 보라고 하셨습니다. 손과 발에 난 그 상처를 보고 지금 제자들 앞에 나타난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 것을 알고 예수님이 유령이 아니라 육신을 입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내가 몸의 부활 또한 이루었음을 말씀하고 계시죠. 우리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를 위해 고통당하신 바로 그 못자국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죄 때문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고 그 손과 발에 여러분 못을 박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것은 모든 복음서의 공통된 결말입니다. 사명을 주는 모든 것은 복음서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지만 오늘 47절을 보세요. 또 그의 이름으로 죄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여기 모든 족속에게라는 것은 이 누가복음의 특징을 너무나도 잘 살펴보고 있는 거죠. 누가복음의 특징. 어느 한 가지만 말하는 것이 아니라 더 보편적이고 더 넓은 세계적인 우주관을 갖고 있는 이 누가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은 그들의 눈이 밝아지게 하셨습니다. 11 제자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은 여러분 45절을 보세요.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눈도 밝아지게 하시고 마음도 열어 뜨겁게 하시고 성령의 귀한 은혜도 오늘도 주의 말씀도 깨닫게 하시는 그 은혜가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11 제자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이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구약에 대한 모든 것이 본인에 대한 예언이고 또한 그것은 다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할 때도 구약은 몇 가지 구분으로 나눌 수 있다고 그래요. 모세의 율법과 그리고 선지자의 글과 그리고 시편을 비롯한 성문서들로 기록되어 있는데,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모세의 글은 율법서고 선지자들의 글은 예언서고 그리고 이 시편은 성문서를 의미하죠. 이 구약의 모든 초점들은 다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하고 앞으로 다가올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이 모든 것이 바로 오실 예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오늘 그가 바로 본인이고 또한 부활하셨음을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우리가 잘 살펴보면 꼭 이 말씀들이 어디에서 여러분 꼭 읽은 것 같다라고 여러분 느껴지지 않습니까? 다른 데 있는 말씀과 분위기가 비슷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사도행전의 앞부분하고 거의 내용이 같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여러분 그대로 보시고 제가 사도행전 1장 4절에서 8장까지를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에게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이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47절에 예루살렘의 시작에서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은 사도행전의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말씀과 여러분 같습니다. 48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는 말씀은 사도행전의 내 증인이 되리라는 말씀과 같습니다. 49절 앞부분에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라고 말씀하는데 사도행전에도 성령을 세례로 받으라라는 말씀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그것을 기다리라고 하는 말씀과 똑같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는 바로 이 누가죠. 첫 번째인 누가복음, 그리고 사도행전. 예수님의 지상 생애를 적은 것이 누가복음이라고 하면 그 이후의 제자들로 하여금 복음 전파의 사역을 기록한 것은 사도행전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하나 주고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는 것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구원 사역이 바로 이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땅끝까지 선포되는 것이 완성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무엇보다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구원 사역을 완성하는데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부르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연결 역할을 하고 있어요. 48절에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저와 여러분이 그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으로부터 증인으로 임명받은 제자들이 오늘 복음을 증거하기를 위하여 어떤 위험도 어려움도 그 위험도 마다하지 않고 그 모든 것을 걸어서 때로는 배를 타고 때로는 심지어는 수많은 매를 맞아가면서도 복음을 증거하고 때로는 거꾸려 달려 목이 달려 달하는 그 순간까지에도 복음 증거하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것을 증언해야 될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도 주의 말씀들을 읽고 묵상하며 오늘도 그것이 내 삶을 통하여 드러나고 그리고 믿지 아니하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는 오늘 삶을 여러분이 드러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부활을 증언하고 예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했는지를 증언하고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여러분 이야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오늘도 그것이 우리를 통해 드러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제5복음서라는 말이 있어요. 예수의 생애를 쓴 르낭이라고 하는 사람이 말한 것인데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은 글로 예수님의 생애와 가르침을 증언했습니다. 이것이 사복음서예요. 하지만 오늘 저와 여러분은 증인으로서 또 다른 복음서를 써 내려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만난 예수님, 오늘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하는 예수님, 오늘도 부활하신 그분과 더불어 오늘도 증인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땅끝까지 모든 족속에게 내 증인이 되리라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오늘도 우리가 주의 영광을 위하여, 오늘도 우리 삶을 통하여 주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시기까지 최선을 다하여 오늘도 주의 나라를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또한 부활하신 주님을 닮아가게 도와주시고 어느 곳에 있든지 작은 예수로서 증인의 삶을 살아가도록 성령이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